자, 오늘 해볼 일 등 덱은 조련사 요술사 덱이고요. 하이머딩거, 트타, 룰루 이렇게 잘 나오면 그냥 바로 다 넣고 쓰시면 되고, 저도 되니까 뇸뇸이 스택 쌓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육 렙 와서 블라디, 나미, 스카너 추가해주시면서 별, 신비술사, 요술사 다 받아주시고 쓰고, 룰루 제일 모델의 삼성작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템은 그냥 태물망 하나 정도 주면 되는데 스카너나 블라디 이성 빨리 붙는 애한테 주시면 돼요. 자, 그렇게 팔레 와서는 사일이랑 라이즈 추가 투입하고 이제 그렇게 요술사, 뭐 길드, 난동꾼 다 받아주시고요. 명상이 있다 그렇다 싶으면 지금 짜놓은 배치 마냥 하이띵한테 성배 두 개 밴시 주고 뇸뇸이를 가둬주시고요. 만약 명상이 없다 싶으면 이제 트타한테 스태틱, 구인수, 거학 이렇게 주시고 뇸뇸이를 앞라인으로 바꿔줍니다. 자, 그럼 이제 나머지는 인게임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 들어왔고 오늘은 탈론을 하고 싶으니까 검을 먹읍시다. 한별인데? 오늘은 바루스 민첩사수 덱 갑시다. 먹어보자. 돈만 너무 많이 주는데. 아, 뭐야 이거.
재미 좀 볼까?
이거 조련사 어떻게 참아. 오늘은 조련사 덱 갑시다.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어, 좋아. 아, 난동꾼, 고전화, 보입구. 솔직히 보입구는 별로일 것 같은 게 리롤을 해서 얘는 다 삼성작을 볼 것 같기 때문에 별로, 고전압도 딱히 땡기진 않으니까 한번 돌려봅시다. 어, 이거 재생의 바람이나 사냥의 전율일 것 같은데 제바가 제일 무난할 것 같아요. 탐켄치 좋아. 레벨업 치고 네, 얘 하나 올립시다. 이성짜리 하나.
눈 감으면 훨씬.
스타도 에이피 딜 있고 전부 다 에이피 딜 있거든요. 뇸뇸이도 에이피 딜이고 고정딜도 있긴 한데 에이피 딜이죠 일단. 그래서 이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온 충격기랑 이거 뭐 가고일이나 태블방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좋아요. 준비 후반 전문가 추종자 이거 솔직히 별론데 그래도 일단 기반은 reroll deck이기 때문에 준비도 괜찮고 후반 전문가는 아니에요. 어, 준비로 갑시다. 이거는 레벨업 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세 번만 칠게요. 지면 라이즈 팔고 여기서부터 reroll 돌리겠습니다.
얘 뭐지? 너무 괘씸한데? 얘가 더 세구나 라고 할 뻔. 이게 아니구나, 맞구나 라고 할 뻔. 아이씨, 억까 아니야? <laughs> 자, 지금부터 reroll.
산은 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어우 쉣, 뭐야.
동족이 날 필요로 해요.
먹어보자.
정의 대부분이라 나도 씹을 게 좀 필요해.
어우, 스타 드디어. 좋아.
어디 뜨거운 맛 좀 보실래요?
올려. 고대의 기록 보관. 이거 좋은 생각이 있다. 이거를 바로 까보자. 별. 별 같은 소리 하네. 해적했다며.
제대로 놀려주마.
이거 받고 얘 팔고.
멋지고.
별! 살짝 좆됐어.
제대로 놀려주마.
좋아, 갑자기 개세졌어. 이거 딱 사일러스 하나만 넣으면 조합은 깔끔하다. 아, 죽었죠? 자, 이러면 풀리로 칩시다. 치면서 얘네 다 봐줄게요, 세 마리. 그리고 뇸뇸이를 이제 최강으로 만드는 거지. 아이고, 근데 금색깔 증강체 중에 뇸뇸이에게 템을 넣을 수 있습니다, 이런 거 떠주면 안 되나?
맛 좀 봐라.
아, 하나 넘겼다. 어우, 좋아요. 일단 여기까지. 깔끔. 어, 너무 잘 뱉었는데?
어, 좋아요.
물어뜯는 장난감이에요.
블라디를 탱으로 써야 되나? 스카너를 팔고요. 돌립시다. 아, 좋아요.
그 어떤 감옥도 날 가둘 수 없어. 이제 왕이 머리를 조아릴 차례.
제대로 놀려주마.
나갈래. 아니, 몰라, 너 꺼져.
재미 좀 볼까?
어, 쎄? 왠지 모르겠는데 쎄. 새로 고침을 해서 곡궁 하나만. 그냥 받읍시다. 이거 트타한테 거학이랑, 아, 블라디냐 스카너냐, 체력이 더 많은 스카너한테 일단 주고요. 열심히 블라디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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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 어떤 감옥도
자, 레벨업. 자, 첫고 돌려. 오케이.
이제 왕이 머리를 조아릴 차례.
한 번 더. 오케이, 한 번 더. 까비. 아, 배치 잘 바꾸긴 했어요. 아, 파이크 잘랐고. 어, 그렇지. 와, 이거 마지막에 배치 판단 좋았죠. 좋습니다. 카딩 좋아요.
뜨거운 맛 좀 보시겠어요?
필요 없어, 돌려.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트리스타나 좋아요. 완성. 돌려.
어디 좀 보실래요?
돌려, 그냥. 이게 얼마나 잘 버티죠? 어, 어, 이거 피해도 꽤 작게 되는데.
어, 와, 이거 하딩 쓰시기 좋았다. 와, 그래. 삼, 삼성이 붙었다고 내 트타는 이제. 좋아요. 어? 잠깐만, 이렇게 붙으면, 아니, 이렇게 붙으면 멋이 안 나잖아. 그거 아니야. 일단 이거 구원은 룰루 줄게요. 딜라인도 힐이 없기 때문에. 다섯 명. 와, 공속 개빠르죠. 아, 이거 지금 현 일 티어인 볼베를 이긴다? 이거는 진짜 좋은데? 볼베덱이 아닌가? 이, 볼베덱이죠? 어떻게 보면. 조이는 주로 멀리 있는 적한테 쓰는 스킬들이 많아요. 그래서 살짝 이런 느낌으로 옮겨줍시다. 이러면 하딩한테만 쓰겠죠. 좋아요. 스킬 피했고, 이렇게 바드공 씹었고. 어, 여기 이렇게 배치하면 남이 궁을 안 맞네. 맞죠? 와, 너무 좋은데? 컷. 좋아요. 이거는 다 필요 없고 볼베를 포커싱 할 수 있게 배치를 하면 돼요. 어, 아이고, 잘못 올렸다. 이거 이분의 일 확률로 바드 한번 띄워봅시다. 아, 까비. 좋아요. 깔끔합니다. 아, 이러면 예상대로 바드 띄울게요. 아까 말했던 대로. 와, 룰루 공속 두 번 받으니까 바로 공속이 삼이 돼가지고 두 번 쓰는 거 보면 한 번, 두 번 이렇게 받으면 그냥 공격 속도 말이 안 돼. 무조건 이기죠. 자, 깔끔하게 뇸뇸이 덱 가려다가 얼떨결에 트타 덱을 까버리죠. 이거 의외로 이거 진짜 좋아요. 자, 이상 이상 조련사, 어, 요술사 트타 덱이었습니다. 끝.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끝.